자, 육 번. 육 번을 풀기 위해서는 뭐를 알아야 되냐 하면 <clears throat> 구분구적법을 알아야 되죠. 구분구적법이라는 것은 잘게 쪼개진 거를 갖다가 사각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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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각형 다 더해가지고 그걸 정적분화 시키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지금 좌측에 있는 게 무한급수야. 우측에 있는 게 정적분이죠. 지금 무한급수를 정적분으로 바꾸는 작업을 하는 거야. 오케이? 지금 이 상황은 어떻게 된 거냐면 말 그대로 루트 x예요. 이렇게. 루트 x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a부터 b까지라 그랬는데 a부터 b까지를 뭐 지금 n 플러스 일부터 이엔까지 뭐 이렇게 돼 있는 k가 n 플러스 일 이렇게 돼 있는데 선생님이 해보니까 일부터 이까지거든요. 예, 나중에 일단 선생님이 대충 해서 왜 저렇게 나온지부터 설명해주고 난 다음에 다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일부터 이까지 만약에 정적분을 하고 싶다. 이 넓이를 찾고 싶다. 그럼 구분구적법을 한다는 것은 기본 마인드가 뭐냐 하면, 자, 정신 똑바로 차리고 들어. 구분구적법을 한다는 것은 일부터 이까지 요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일부터 이까지를 몇 등분해요? n등분을 하죠. n등분. 얘를 갖다가 n등분을 딱 한단 말이야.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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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등분해. n등분 한다 그러면 요 한 칸의 크기는 얼마가 되니? n분의 일 되겠지. 왜냐하면 일하고 이 사이는 간격이 일이니까. 그걸 n등분 했으면 한 칸은 n분의 일, n분의 일, n분의 일 그게 n개 있어서 일이잖아. 맞지? 그러니까 요 한 칸, 이 잘게 쪼갠 요 한 칸의 크기 요게 얼마라고요? n분의 일이라고. 가로 길이 요게 n분의 일이라고. 오케이? n분의 일로 쪼갠단 말이야. 그래서 요렇게 쭉, 요렇게 쭉, 요렇게 쭉쭉 그어준다. 요렇게. 그래서 요렇게 첫 번째 사각형. 참 n분의 일이니까 요, 요렇게 위로 구했네요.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그 다음에 마지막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다 쪼개서 얘를 다 더해. 오케이? 그러면 이 직사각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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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사각형 더한 거는 실제 일부터 이까지 정적분한 거는 좀 보다는 조금 더 크겠죠? 왜? 튀어나갔으니까, 맞지? 그죠? 지금 요렇게 더 튀어나게 크게 그렸잖아, 맞지? 근데 n을 어디로 보낸다? 무한대 굉장히 잘게 쪼개요. 굉장히 잘게 쪼개면 이 튀어나간 부분이 거의 없어지겠지? 그러면 얘랑 얘랑 어떻게 되겠니? 똑같아지게 된다는 거야. 무슨 뜻인지 알겠죠? 그런 것에서 구분구적법이 출발하는 거예요. 구분구적법은 이런 식으로 잘게 쪼개는 거야. 잘게 쪼개서. 이렇게 직, 일정한 직사각형들의 합으로 표현할 거야. 자, 그러면 얘를 한번 쌤이 한번 직접적으로 한번 적어볼게. 자, 얘는 가로, 요거, 요 점의 좌표는 뭐가 되는 거야? 일에다가 n분의 일 더하니까 일 플러스 n분의 일이지. 맞지? 일 플러스 n분의 일. 그러면 여기는 일 플러스 n분의 이가 되겠고, 맞죠? 그러면 K칸 같다 그러면 여기는 뭐가 되겠노? K칸 갔으면. 여기 K칸 갔으면 한 칸은 n분의 일이고 두 칸은 n분의 이고 세 칸은 n분의 삼이니까 K칸 갔으면 n분의 K겠지? 그러면 일 플러스 n분의 K 이래 되겠지? 맞지? 오케이? 그러면 음, 어, 오케이. 자, 그렇게 되면 자, 그러면 함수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함수를 여기 가로 길이, 가로 길이, 요 그거 뭐 함수로 생각한다면 이거 가로 곱하기 세로가 하나의 직사각형의 넓이잖아. 이제 K번째 요 사각, 쌤 K번째 요 사각형, 요 사각형 빗금칩니다. 요걸 해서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가로 곱하기 n분의 일 곱하기, 맞지? 가로 맞지? 세로는 여기 함수가 루트 x니까 여기 루트 x 함수거든. 루트 <clears throat> 일 플러스 n분의 k, 일 플러스 n분의 k일 때 함수값이 바로 세로 길이잖아. 맞지? 요점의 좌표의 값이 일 플러스 n분의 k 맞니? 그것을 집어넣은 게 루트, 루트 일 플러스 n분의 k 맞죠? 그죠? 이 집어넣으면 루트 이가 되겠고, 맞지? 그죠? 요거를 갖다가 시그마 친 게 지금 이 사각형, 이 사각형. 자, K에 일 집어넣은 게 뭐야? 첫 번째 사각형이지. K 이 집어넣은 게 두 번째 사각형이지. K 삼 집어넣은 게 세 번째 사각형이지. 케이엔 집어넣은 게 마지막 사각형이잖아. 거기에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버린 게 실제 integral 일부터 이까지 루트 x의 디엑스일 겁니다. 맞죠? 근데 지금 주어진 식하고는 조금 다르지만 선생님 일단 구분구적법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야. 얘하고 얘하고 다른 이유는 뭐냐면 시작점 k는 n 플러스 일부터 시작해서 그래요. 오케이? k에다가 n 플러스 일 한번 집어넣어 볼까? k 자리에 n 플러스. 지금 여기랑 얘하고 식이 다르다 그랬는데 실제로는 똑같아요. 잘 봐. 여기는 요렇게 적어놨지만 이 식을 요렇게 적으면 루트 n분의 일 가로 곱하기 세로 루트 n분의 k라고 합시다. 자, k 자리에 첫 번째 n 플러스 일 들어간다 그랬지? 맞지? n 플러스 일 들어가 봐. 얘 나오지? 맞지? 그러니까 똑같은 식이라는 거예요. 왜? k 자리에 n 플러스 일 집어넣으면 n분의 n 플러스 일이잖아. 맞지? 그러면 일 플러스 n분의 일 되잖아. k 일 집어넣은 거랑 똑같잖아. 일 플러스 n분의 일. k 이 집어넣은 거랑 똑같은 거잖아. 맞지? 그래서 요렇게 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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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갠 것을 요렇게 가는 거예요. 오케이? 그럼 가는 거 보낼 때 선생님이 어떻게 하라 그랬냐면 무한급수를 정적분으로 이렇게 바꿀 수 있는구나를 이해를 일단 하시고, 오케이? 그 다음에 우리는 문제를 풀 때 항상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체크할 수 있는 시간이 없잖아. 바로 풀어야 되지. 자, 그 바로 푸는 방법을 가르쳐 줄 거예요. 원리는 이겁니다. 알겠죠? 어떻게 돼? 아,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 이해되죠? 잘게 쪼개서 사각형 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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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하고. 자, 지금 너희들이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오늘 정, 구분구적법 오늘 확실하게 공부하세요. 책 개념쌤 보면서 구분구적법 있는 거 그거 직접 이렇게 사각형 넓이 하나씩 하나씩 다 적어서 다 시그마 쳐봐가지고 그걸 갖다 limit 취해가지고 해서 바꾸는 작업을 갖다가 완벽하게 이해하라고. 그래야지 지금 칠 번 같은 문제를 마구잡이로 풀 수 있는 거야. 구분구적법이 안 돼 있으면 칠 번 같은 건 후달린다고. 근데 선생님은 구분구적법 돼 있으니까 칠 번 같은 거는 후달리지 않는다고. 그냥 문제에서 적힌 대로 그대로 풀어나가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오케이? 구분구적법을 공부해야 돼, 오늘. 자, 근데 육 번은 기술만 있어도 충분히 풀고 있거든. 구분구적법을 지대로 몰라도 풀 수 있는 거야. 자, 육 번은 보세요. 일단 내가 엑스케이로 둘 놈을 찾아야 돼. 엑스케이를 누구로 둘 것인가? 항상 n분의 k는 포함하고 있어야 되거든요. n분의 k를 있으면서 어떻게 에프엑스를 잡아주느냐 이건데, 지금 주어진 식을 갖다가 보면 요렇게 고칠 수 있잖아. 요렇게 루트를 요렇게 고칠 수 있잖아. 맞지? 가로 곱하기 세로 요렇게 맞지? 그럼 n분의 k를 갖다 엑스케이로 두면 돼. 자, 오케이. 그 다음에 내가 이거를 시그마로 바, 그거 시그마를 갖다가 integral로 바꾸는 거니까 밑끝을 찾아야 돼. 맞지? 맞지? 밑끝은 아까 이 그림에서 뭐였니? 이 첫 번째 이게 밑끝이거든. 첫 번째 사각형 그쪽에 밑끝. 밑끝은 k는 n 플러스 일 집어넣었을 때야. 왜? 제일 밑에 있는 이거 집어넣었을 때니까. 그러면 x n 플러스 일이 밑끝이야. 그러면 k 자리에 지금 누구 집어넣었어요? K 자리에 누구 집어넣었어요? n 플러스 일. 그러면 n분의 n 플러스 일 집어넣었어. 맞지, 병진아? 그러면 n이 어디로 가지? 무한대로 가지. 그죠? 병진 안 보이나?
안 보여요.
어, n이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니까 얘 어디로 다가가니? 일로 다가가지. 밑끝은 어디로 다가가요? 일로 다가가지. 왜겠니? 요점의 좌표가 L 플러스 n분의 일인데 n이 무한대로 가면 영으로 돼서 거의 일로 다가가잖아. 그래서 밑끝이 일이 되는 거야. 이해되니? 이게 구분구적법을 정적분을 고치는 그 근거예요. 이해되죠? 오케이? 그래서 밑끝은 일. 오케이? 그 다음에 윗끝. 자, 요거 쌤이 하고 있는 그대로 따라 적어. 그래서 너희가 혼자 할 때도 윗끝은 당연히 시그마 제리에 있는 요걸 집어넣었을 때가 윗끝이지. x, 이 엔. 자, 조심해야 되는 거. 쌤이 이 문제가 왜 나왔느냐. 너희들 외운 애들 있거든. 이 문제 풀 때 외우는 밑끝은 엑스 원이라고 외운 놈 있거든. 윗끝은 엑스엔이라고, 맞지? 그죠? 그렇게 문제에서 뭐 이렇게 많이 해놓잖아.
보통 전부 다 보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너희가 풀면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돼 있고 f xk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렇게 돼 있으니까 k 일 집어넣은 게 밑끝이고 k n 집어넣은 게 윗끝이란 말이야. 거의 대부분이. 근데 그걸 외워버린 거야. 그래서 밑끝을 그렇게 잡으면 안 되는, 밑끝은 항상 이 시그마 밑에는 이게 밑끝이고 이게 윗끝이에요. 알겠죠? 그것에서 이 육 번이 나온 거야. 하, 하도 애들이 갖다 지멋대로 푸니까. 그러면 이거는 옳게 지대로 모르는 놈들은 다 사고치고 있겠지. 맞지? 자, 윗끝. 그러니까 아까 지금 시그마 이렇게 일부터 이까지 했을 때 이엔이라는 것은 K자리에 이엔 집어넣으면 딱 이잖아. 이일 때 함수값이 되는 거잖아. 맞지? 그죠? X의 자리에 케이 이 엔 집어넣으면 n분의 이엔이고 정확하게 이예요. 윗끝은 이예요. 오케이? 이해되나? 오케이. 그런 상태에서 간격. 간격이 바로 디엑스거든. 간격. 간격이 뭐냐 하면 요 한 칸 크기, 아까 여기에서 한 칸 크기 일부터 이까지 n등분 했을, n등분 했을 때 요 한 칸 크기 아까 얼마나 그랬노? n분의 일이잖아. 그걸 어떻게 하냐 하면 내가 엑스케이를 갖다가 n분의 k로 잡았다 그러면, 자, 한 개씩 생각해보면 그 한 칸 크기가 xn 플러스 일은 n분의 n 플러스 일이지. xn 플러스 이는 n분의 n 플러스 이지. 얘하고 얘하고 차이를 생각하면 돼요. 한 칸 차이니까, 맞지? 두 개에서 일 빼면 얼마야? n분의 일이죠. 그지? 잘 모르겠으면 저렇게 직접 찾아도 돼요. 간격은 dx. 간격은 dx로 바꿀래야. 그게 바로 누구냐? 실제 선생님이 편법 요령은 뭐냐 하면 k 앞에 붙어있는 거 n분의 일. 걔가 바로 간격이에요. K 앞에 붙어있는 거, 그게 바로 뭐다? 간격 디엑스입니다. K 앞에 붙어있는 거. 자, 그러면 정확하게 n분의 일이 있잖아. 그럼 dx를 적어주면 되겠네. dx는 바로 n분의 일이었으니까. n분의 일을 dx로, n분의 일을 dx로 만들었어. 그리고 얘 n분의 k를 x로 두면 되는 거니까 루트 x 이렇게 되는 거지. ab 값 다 나오죠. 맞죠? 문제에서 ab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a 플러스 b의 값은 삼이 되겠네. 그죠? 그러면 칠 번 문제 읽어보세요.
이 문제를 뭐 개쉽다 하지, 개쉽다고. 근데 너희는 득 보고 그림 보고 이렇게 하면 벌써 쫄았단 말이야. 에스케이가 뭐니? O P M K M 플러스 K 요렇게 삼각형의 넓이, 삼각형 맞니? 삼각형 넓이 맞지? 그자? 오케이, 끝났어. 선생님 이제 접수했어. 그러면 두 번째 K에다 이 집어넣으면 요거랑 요거랑 요 삼각형의 넓이 맞지? 그럼 그거는 뭐에 의해서 결정되노? 삼각형의 넓이는 지금 이런 삼각형의 넓이는 이 길이, 이 변의 길이가 얼만데? 지금 반지름이 일이잖아. 그럼 이 변의 길이가 일이니까 여기 전부 다 일이거든. 일 곱하기 요 삼각형 넓이 하나 구해보자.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사인 이가 맞지? 끝났잖아 그러면. 자, 몇 등분 했어요 지금? 각 이분의 파이를 몇 등분 했어요? 응? 이엔 등분했죠. 맞죠? 왜냐하면 여기도 n개고 여기도 n개잖아. 맞지? 오케이? 여기도 n개, 여기 이엔 등분했지. 그럼 요 한 칸에, 요 한 각, 요거 하나 크기가 얼마고? 이분의 파이를 이엔 등분했으니까 사엔분의 파이지. 한 개당. 맞지? 혜지야 맞나? 혜지야 맞아? 요 한 칸당 사엔분의 파이야. 사엔분의 파이. 그러면 첫 번째 K에다 일 집어넣었을 때는 그것의 두 배가 되잖아. 각이 진짜 두 칸이니까 맞지? 그것의 두 배가 되니까 사엔분의 이 파이 맞지? 그 다음에는 사엔분의 사 파이 이래 될까 아이가. 그죠? 그러면 요것을 K번째. 자, 쌤님 바로 K번째 갈게. 자, 요게 피케이 엠 K 피엠 플러스 K 요렇게 요렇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K칸 간 거잖아. 맞지? 맞지? 아까 쌤님이 K칸 갔을 때 갔던 것처럼 K칸 간 거니까 저쪽으로도 K칸 가면 이 K칸 간 거지. 맞지? 여기도 K칸, 여기서 한 칸, 두 칸, K칸. 한 칸, 두 칸, K칸. 이 K칸. 오케이? 그러면 끝났어. 이거는 삼각형의 넓이니까 바로 식을 적어버릴 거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허! 여기 있지만 이거는 가로 길이야. 저 앞에 놔두지 않아도 상관없어. 요렇게 가로 곱하기 요걸로 세로 길이 이런 식으로 만들어 버리는 거니까. 맞지? 삼각형의 넓이는 삼각형의 넓이는 얼마?
이분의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사인의 각이야. 각이 문제지 지금. 사엔분의 파이가 한 칸 크기인데 그것을 몇 칸? 이케이 칸 맞니? 그죠? 끝났지? 요거야. 그러면 식을 정리하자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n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사인의 잘 예쁘게 예쁘게 이 n분의 k를 이분의 파이를 상수 취급 n분의 k를 요렇게 적어주면 딱 좋겠지. 맞지? 오케이. n분의 k를 갖다가 시, 그 엑스케이로 둘 거야 이제. 오케이? 자, 엑스케이로 둘 거야 이제. 이분의 k, n분의 k를 엑스케이로 둘 거야. n분의 k를. 그러면 밑끝 x 뭐가 되겠노? 밑끝은 x 얼마? 얼마? 밑끝은 x 얼마? 일이지. 엑스원이 일이지. 걔 n에다 일 집어넣어봐. n분의 얼마? 일이잖아. n이 무한대로 가면 얘 어디로 가노? 영으로 가지. 밑끝은 영. 맞니? 그 다음에 윗끝은 x 얼마고? n. 이걸 외우면 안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문제식에 적혀있는 거 그대로 써야 돼. 알겠죠? 그러면 n 집어넣으면 일이지. 일. 그러면 여기는 이분의 일의 함수는 이분의 일의 사인의 이분의 파이의 x의 간격은 완벽하게 dx가 n분의 일이죠. 요렇게 요거 정적분 풀면 되죠. 문제는 이렇게 되게 거창하게 막 있지만 이게 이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야. 문제 다시 파악하고 다시 정리하세요. 다시 풀어봐. 그리고 구 번 할 거야. 다, 다 정리하고 다 이해된 사람 구 번 한번 읽어봐. 구 번 풀어봐.